괜찮아, 앉아봐.
괜찮아.
앉아봐. 발 벌리고.
자, 오세요, 이쪽으로.
우와,
안녕하세요.
모자만 잘 써.
막둥이 애기 잡아줘요, 엄마가, 아빠가.
아빠가 얘 안고, 아니, 저희를 안아줘. 엄마가 알아요, 알아요. 엄마가 타고 난 다음에 올려주세요.
아니야, 살며시 엄마 먼저 오세요.
엄마 먼저.
먼저.
엄마 같이 올라가세요.
출발.
와, 갔다 와.
아빠 먼저 가세요, 먼저.
아, 이제 먼저. 네.
먼저 가면 찍어주세요.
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
아니, 자기야, 뒤에서 찍으라는 거 아니야?
아니, 이거 <laughs> 뒷모습 찍어서 뭐해?
뒤에서 앞에서 찍어야지. 신랑이 보내보려고? 오빠, 언니 보내보려고 그래, 오빠를.
<laughs> 가만히.
어때, 다민아? 다민아, 딸들아.
야, 잘 타는데, 용감한데.
오, 다민이 용감하네.
백마탄 공주님. 이야.
인사해줘, 다민아.
다민아, 아빠, 아니야, 그거 잡고 있어.
어때, 다민이 느낌이?
안 무서워, 손을 빠빠이, 아빠 빠빠이. 잘하네, 그치? 안 무서워, 이 백두야, 착한 백두.
우와, 다민이 말도 타고.
좀 더 먼저 가.
아,